네, 안녕하세요. 천만원대 전원쉼터 카페 회원 여러분, 그리고 밴드 회원 여러분, 그리고 블로그에 들어와 계신 많은 분들, 그리고 에스엔에스, 어, 친구 여러분, 어, 일일이 찾아뵙지 못할지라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어, 감사합니다. 어, 숫자로 굳이 말씀드린다면, 어, 약 오만 명 정도 되시는, 어, 우리, 어, 회원분들, 어, 그리고, 어, 방문객으로 따지면, 어, 삼백만 명이 예, 넘었습니다. 사백만 명 가까이 예, 방문해 주신 분들, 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은, 어, 기존의 그, 어, 단독 필지에서, 어, 천만 원대, 이천만 원대, 삼천만 원대 전원 쉼터를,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어, 잘 아시다시피 강원도 춘천에서, 어, 회원들이 이 몇 명이서 합쳐서, 어, 땅을 공동 구매하고, 어, 그래서, 어, 제가, 어, 공사를, 어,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싼 가격에, 에, 평수도 백 평, 백오십 평, 이백 평 이런 형태로, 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지금 그 일 차로, 어, 세 가정을, 어, 하게 되었는데요. 어, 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다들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아직 그, 어, 이동주택만 들어와 있고, 어, 전체적으로 아직 공사가 배관 공사도 있고 아직 전체적으로 그 공사가 덜 끝났지만 잠깐, 어, 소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 아, 앞으로, 어, 보이는, 어, 광경은, 어, 저 멀리 보이는, 어, 앞쪽 전망이 되겠습니다. 앞쪽 전망이 지금, 어, 보이고 있고요.
아, 그 이전에 우선 그 간단히 예, 소개할 곳이 하나 있습니다. 저기 아래 내려다 보시면은 지금 어, 공사가 포크레인이 지금 어, 진입로가 약간 어, 승용차들이 오르, 저 오르고 내리고 할 때 약간 그 반동이 좀 있고 이래서 어, 평탄 작업을 하느라고 지금 포크레인이 들어와 있고요. 어, 그리고 음, 저 아래쪽이 보이는 이백육십 평, 이백육십 평은 아직 그 매각이 예, 되지 않았는데요. 어, 저거는 이제 예, 제외를 좀 시켜 놨습니다. 아, 왜냐하면 어, 나중에 이제 이 모습을 보고서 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많아서 어, 그냥 저거는 이제 비워뒀고요. 어, 하실 분들은 어, 저기는 이제 이백육십 평인데 예, 백 평, 뭐 백 평 이렇게 자르지는 못해요. 어, 왜냐하면 너무 저 백 평씩 이렇게 동강동강 내니까 어, 효율성 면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어, 그런 것 같아서 좀 큰 평수를 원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예, 그래서 이백오십, 육십 평을 통째로 구입하시는 분에게 예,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저 끝에 보이면, 보면, 어, 녹색 그 나이론 끈이 보일 거예요. 그 녹색 나이론 끈 앞쪽으로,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보일 때, 에, 약간 저 끝에 한 단위 위쪽에 있는 거, 산 쪽으로 되어 있는 저것이 에, 이동식 주택이 저기에 설 자리입니다. 저기에서 필로티 구조로, 어, 아래쪽으로 구조물을, 어, 철 구조물이나 아니면은 이제, 에, 그 큰, 큰 바위, 이 바위를 그 밑에다가 고우고, 아, 고이고, 어, 고임목을 한 다음에 그 위쪽으로, 어, 전원 쉼터를, 어, 정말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기서, 어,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그 광경이, 예, 굉장히 전망이, 예, 좋을 듯 하고요. 어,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는, 어, 숲입니다. 숲. 그래서 피톤치드, 어, 마음껏 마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어, 이동식 주택을 저쪽 산 쪽으로 붙여서, 어, 그렇게, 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수는 이백육십 평이고요. 금액이 얼마냐, 어, 궁금해 하시는데 그냥 싸게, 예, 그냥 그 제 인건비 뭐 차치하고라도 그냥 한 기름값 정도로 해서 아, 한 오천구백 정도로 어, 예상이 됩니다. 아, 우선 어, 전체적으로 공동으로 공사하기 때문에 이렇게 싼 가격에 가능하겠고요. 어, 하여튼 뭐, 어, 회원들이 여럿이, 어, 연합을 해서 하면은, 어, 좋은 결과가, 아, 있을 것, 어, 같습니다. 저 아래쪽에 보이는 저, 어, 하얀 그 알루미늄 통 같은 거, 저거는, 어, 뭔가 하면 저기가, 어, 대공, 어, 지하수를 관정을 뚫었어요. 그래서, 어, 지하 백 미터의 암반수를 끌어올려서, 어, 저기 지금 설치해 놓은, 어, 상황입니다. 어, 저거는 이제 물 수질 검사를 했는데, 예, 마셔도 아주 좋은, 어, 유해 물질은 거의 완벽하게 없네요. 유해 물질이 없는 걸로, 어, 그렇게 판명이 났습니다. 유해 물질은 영 점 영영영영 뭐 이렇게 나와요. 야, 그러니까 얼마나 이 강원도 춘천 쪽이 이 맑고 물 좋은가 아시겠죠? 그리고 저 산 바로 너머는 소양강입니다. 그리고 소양강의 물이 예, 만수일 때는 저 지금 들어오는 진입로에서 조금만 내려가시면 한 삼십 미터, 오십 미터만 내리면 그까지 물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거기서 배 타고 소양강에서, 어, 물놀이도 할 수 있다는 거. 예, 그리고 저 아래쪽에서 그 도로 쪽에서 올라오는 곳에서는 저, 어, 시내가가 있는데요. 애들, 어린애들, 어, 목욕하기에, 예, 아주, 어, 좋습니다. 거기 수영을 할 수도 있겠고, 이렇게 물을 가두어 놓으면 수영장도 되고 자연 풀장입니다. 예, 그리고 전체적인 지형은 이렇고요. 이 앞쪽에 계곡이 있고, 이렇게 해서 진입로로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어, 지금 먼저 그, 어, 신청하신 우리 회원분들의 그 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세 채가, 아, 쭉 보이죠. 이렇게 오전에 잠시, 어, 눈이 좀 왔는데요. 지금은 거의 다 녹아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예, 한번, 어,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들 복층이라고 그러는데 복층은 아닙니다. 복층은, 어, 위법이고요. 법에, 예, 걸립니다. <laughs> 건축법에 상응되는 부분이니까 건축을 하지 않는 이상 이 층은 안 됩니다. 농막 구조로 해야 되기 때문에 가설 건축물은 일 층에다가 이런 식으로 일 층 높이로 하되 다락 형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위쪽 공간을 잘 활용을 해서 다락 형태로 하나를 어, 만들었는데, 예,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또 그리고 저 이 분 같은 경우는 어, 어, 사모님께서 어, 앞쪽을 어, 전망이 좋은 앞쪽을 이렇게 꼭 좀 이렇게 보고서 어, 앞쪽을 잘 볼 수 있는 거, 어, 방 안에서도 어, 사계절이 가는 거를 이렇게 보고 싶다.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창을 넓게 써, 했습니다. 이렇게 넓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보통 어, 앞창보다 어, 한 두 배 이상 크게 대형 어, 창문을 이렇게 예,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거는 이제 미닫이 형태로 해달라고 해서 어, 미닫이 형태로 문을 열 수가 있고, 이리로 출입을 어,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닫아서 놓으면 전체 바깥이 예, 통, 통유리로 이렇게 보여지는 이런 그 조망권이 예, 되겠네요. 자, 내면 안쪽이 좀 궁금하실 텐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아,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발 벗고. 자, 여기가 싱크대, 싱크대 창이 있고요. 위쪽으로 후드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는 아, 세면장, 이렇게 온수, 온수가 나오고요. 여기는 휴지걸이, 그리고 여기에는 뭐 목욕용품, 아, 이렇게 하고, 여기는 수건걸이, 예, 이렇게 바깥 창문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울, 예, 거울 이렇게 보이시고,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위에 뚜껑이 왜 없는가 하네. 뚜껑은 깨질까봐 이렇게 빼놨습니다. 아래쪽에는 타일으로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세면대, 세면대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있고, 예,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보셨고, 그 다음에 아, 복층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 층이라고도 하는데, 아, 이건 미니 이 층도 아니고 이 층도 아니고 복층도 아닙니다. 아, 이거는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해서 이렇게 이 층, 이 층이 아니죠. 다락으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코드 이렇게 꽂게 되어 있고, 옆쪽으로는 온돌 판넬, 전기 판넬 이렇게 해서 어, 한 이, 삼 정도만 놔도 제가 저게 어, 오, 육 이렇게까지 그 하면은 제일 뜨거운 건데 한 이, 삼 정도만 놔도 쩔쩔 끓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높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난방이 워낙 또 이중으로 난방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겨울에 뭐 춥고 이런 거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콘센트 이렇게 있고, 여기는 아, 여기는 뭐냐 하면 여기는 배전반입니다. 배전반 이렇게 해서 두꺼비 집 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컨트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 가장 좀 보고 싶은 게 아마 다락일 텐데, 우리 그 꼬마들이 가장 좋아합니다. 이 다락을 한번 보실까요? 올라가는 곳에 원목으로 이렇게 예, 짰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 볼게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나무 향이 너무 좋아요. 나무 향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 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바닥. 예. 자, 음. 아, 이렇게 앉아서 자, 이렇게 밖에도 보고 한번 볼까요? 밖이 어떤가? 아. 자, 밖에 저 멀리 누가 있나 볼 수도 있고, 저 앞에 그 산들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아래로 내다볼, 내려다볼 때, 자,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 가족들이 뭘 하고 있는지 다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예. 그리고 이 높이는 어, 뭐 어른이 이렇게 앉아서 있어도 어, 좋을 만큼 어, 이 정도 높이가 돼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애기들 같은 경우는 이 이 층을, 여기 복층, 여기 이 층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애들이, 애들한테 이거 참 인기, 인기고, 예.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난간이 이렇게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자, 그리고 어, 천정, 천정은 어, 이렇게 피톤치드가 막 보이네요. 피톤치드가 보여요. 자, 아, 이게 나무 향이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일반형하고 조금 약간 비싸지만 이 벌써 이 실내에 들어오면 건강은 뭐 볼 것도 없어요. 보세요. 저 앞쪽. 자, 내다보겠습니다. 이렇게 좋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음, 자, 여기 이렇게 열어봅시다. 자, 이렇게 약간 뭐가 앞에 뭐가 가려지는 것 같죠? 선명하지 못하죠? 이게 뭔가 하면 방충망입니다. 자, 잘 보이죠?
자, 이렇게 보이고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데, 이 넓은 창, 이거는 어, 넓게도 만들어 드릴게요. 비용이 조금 추가되지만 그렇게 뭐 겁을 낼 정도는 아니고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 뭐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넓혀 달라면 넓혀 드릴 테니까 얼마든지 주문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다른 곳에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겨울왕국이네. 아이고, 이거 일하면서 여기다 작업 도구들을 팽개쳐놨구만. 여기 뒷모습, 아, 뒤태 같은 거 좀 보여드릴게요. 자, 뒤태가 어떠냐. 자, 이렇습니다. 보시고, 자, 다음에 여기는 일반형을 원하셨던 어, 서울 노원구에 계시는 우리 그 천만원대 카페 회원 분이시고, 아, 여자분이신데, 아, 자연이 좋다 그래서 꼭 어, 이곳에 지내고 싶다 하셔갖고 하신 분인데, 아, 그냥 어, 일반형으로 한번 써보고 어, 다른 걸 하든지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형으로 어, 하셨어요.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다른 것들에 비해서 훨씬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실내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앞쪽.